가난한 자들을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그 말씀이 마음에 많이 오면서 정말 언젠가 우리 교회에서 이제 그 주일날이면 이제 우리 여기 노숙자라든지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우리 교회에서 한 뭐 1,000원씩 2,000원씩 이렇게 드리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보다가 어느 순간 이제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불특정 다수에게 1,000원씩 2,000원씩 하는 것보다는 좀 그래도 좀 금액이 조금 뭐 5만 원이나 10만 원이라도 일정한 금액을 누군가 소년소녀 가장이나 어려운 사람에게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그 방식을 중단을 시켰는데, 근데 이제 이래저런 사정 때문에 그 일을 중단하고 나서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 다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의미 있게 좀 금액을 모아서 줘야겠다는 그 의도를 가지고 했는데 아직 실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한만원 집사님이 교회에 뜨는 곳에 떠달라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라면을 이렇게 보내오는데요. 제가 조만간 이제 찾아서 흘려보내겠다고 했는데 아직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이제는 이제 뭐 크든 작든 어쨌든 간에 이제 시작을 해야겠다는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마음만 있으면 안 되고 작든 크든 이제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실 일을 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오늘 본문과 연관이 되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복의 사람 보아스라는 제목인데, 우리 첫째로 한번 생각해 볼 제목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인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본문의 내용은 그거죠. 들판에 일하러 나온, 이삭을 주러 나온 그 룻을 보아스가 선대하는 장면입니다. 물도 마시게 하고 또 볶은 곡식도 배불리 먹게 하고 또 사람 그 밭에 소년들에게 일러가지고 룻이 많이 이삭을 주워갈 수 있도록 좀 배려를 해라. 이제 룻을 선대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룻과 결혼하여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 물을 자가 되었던 보아스가 등장을 하는데, 룻은 이방 여인이고 청상과부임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하나님을 쫓아 유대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녀를 기다리는 현실이 너무나 힘든 현실이었죠. 들판에 나가서 이삭을 주워야 하는 그런 현실이었는데, 그런 고달픈 현장에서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보아스는 룻의 선행을 알기 때문에 그녀에게 최선을 다해서 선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합니까? 11절에 보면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서 전혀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룻의 그 선행에 대해서 보아스가 정말 칭찬을 하면서 하나님이 너를 축복해 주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보면 보아스가 그렇게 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룻을 선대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또 룻기 전체를 보면 보아스가 룻과 결혼을 해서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 물을 자가 되죠. 다시 말하면 룻의 인생을 책임지는 것이 보아스가 되었는데, 이 보아스란 사람은 1절에서 보는 것처럼, 룻기 2장 1절에서 보는 것처럼 위력자였어요. 그래서 재력도 있고 능력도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그리고 또 나가서 룻의 선행을 알고 룻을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 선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하나님이 주신 재력과 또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한 이방의 가난한 한 여인을 돕고 섬기는 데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을 불러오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건데 그가 룻을 행동으로 돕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한 가지 모티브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보아스가 너 정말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마음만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도 보면 정말 보아스가 룻을 섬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섬세한 배려를 하고 있죠. 볶은 곡식도 나누어 주고, 또 15절에 보면 수전들에게 명령하여서 곡식 단사에 죽게 하고 책망하지 말게 하고, 또 물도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배려를 해주고, 또 궁극적으로는 룻의 인생을과 결혼해서 룻의 인생을 책임지는 그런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불러오는 통로가 되었는데요.
우리가 이 보아스를 보면서 오늘 이 시간 한 가지 꼭 마음에서 새겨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마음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가 TV를 보면 사실 뭐 유니세프나 이런 데서 아프리카나 이런 데 정말 가난한 사람들, 뭐 또 우리나라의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화면을 띄워주고 후원하라고 얘기를 하죠. 또 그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기도 하고 눈물도 흘리지만, 그러나 사실 여러분 그뿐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그래 안 됐어. 우리가 뭐 겨울이 되면 구세군 남비, 이렇게 구세군이 나와서 여러분 남비를 해놓고 딸랑딸랑 하면서 사람들에게 온정의 손길을 구하지 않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지만 거기에 단돈 1,000원이라도 넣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마음이 다 사람들은 전부 다 선한 일을 하고 싶어 하죠. 그죠? 여러분이나 저나 다 선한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실제 정말 선을, 그러니까 단돈 10,000원이라도 아니면 단돈 1,000원이라도 실제 선한 일을 위해서 쓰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건 그리스도도 똑같아요. 다 누구나 말하면 뭐 마음 불쌍해, 마음이 있어, 저거 뭐 너무나 가슴이 아파하지만 정말 작지만 내 것을 내놓아서 섬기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뭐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그리스도도 그렇고, 내가 좀 더 형편이 좋아지면, 내가 형편이 좀 더 좋아지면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리고 쓰겠다. 형편이 좋아지면서 섬기겠다. 이런 말을 하는데, 여러분 지금 당장 내 지갑을 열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없으면 여러분 나중에 형편이 좋아진다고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지금 못하는데 왜 나중에 한다고 생각하세요? 형편이 좋아지면 그건 절대적으로 사단의 거짓말이에요. 형편이 좋아진다고 지금 못하는 사람이 나중에 할 거라는 말은 웃긴 얘기입니다. 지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보아스가 했던 행동이 그거예요. 보아스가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기를 원한다, 너의 선행을 정말 가득하게 여긴다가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룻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룻의 인생에 선행을 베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 2장 14절 17절에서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슬 목사님이 설교할 때 뭐라고 했냐면, 자신이 쓸 것을 다 쓰고 난 뒤에 구제하는 것은 잉여의 처분이지 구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자신이 쓸 것을 다 쓰고 구제하는 것은 잉여의 처분이지 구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내일에 대한 염려와 계산하는 마음을 심어서 우리의 믿음의 실천을 가로막으려고 합니다. 아까 그런 말 했잖아요. 내가 형편이 좋아지면, 형편이 언제 좋아진다는 보장도 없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형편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막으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염려와 계산 속에 있는 한, 마음 속에 있는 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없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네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너에게 주신 기회 동안 무엇을 했는가 물어보실 것입니다. 제가 작년 말에 이제 오륜교회에서는 그 다니엘 기도회를 한번 체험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금요 기도회 때 이제 영상을 오륜교회 그 다니엘 기도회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21일간 저녁에 기도회를 하는 건데, 그때 처음 그때 그 영상 중에 우리가 후원하는 그 모퉁이돌 선교회 목사님 이상 목사님이 나와서 설교를 해주었는데, 그 분의 이야기를 얘기를 해주는데 되게 마음에 깊은 감화가 왔습니다. 그분의 어머니가 아마 대구인가 어디에서 뭐 자그마한 그 개척교회인가를 섬겼는데, 굉장히 그 교회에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왔대요. 힘든 사람들이, 뭐 노숙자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그 교회가 가난하다 보니까 섬길 길이 없으니까 그 어머니가 그 당시에 요즘은 그런 일이 없지만 옛날에 매혈을 했지 않습니까? 피를 파는 적이 있었는데 매혈을 해가지고 가난한 자를 섬겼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 어머니의 영향으로 이상 목사님이 미국에까지 가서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금도 모퉁이돌 선교의 힘든 북방 선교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날 그 이상 목사님의 어머니 얘기를 들으면서 두 가지가 마음에 있었습니다. 야, 저렇게까지 희생을 해서 섬겨야 되는가 하는 마음과 아울러서 여러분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이상 목사님의 어머니를 생각해 보면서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근데 그날 저는 그것이 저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때 교회의 재정 문제를 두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어떻게 계속 후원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에 고민을 할 때였는데, 저는 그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좀 힘이 들더라도 계속 해야겠다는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2, 3절에서 얘기하기를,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2절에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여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다고 얘기합니다. 정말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극심한 가난과 풍성한 기쁨이 풍성한 헌금을 하도록 했다고 하는데 이거 역설 아닙니까? 그렇게 힘들고 환난 가운데서 가난한데 넘치는 하늘의 기쁨이 여러분 정말 넘치는 헌금을, 여기서 헌금은 자기들의 모교였던 예루살렘 교회에 그 기근이 왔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구제헌금을 말합니다. 정말 그들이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섬겼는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들이 어렵지만 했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이 행동한다는 책을 썼던 셰어 클레어본이 믿음이 행동이 증명하는 그 책의 47페이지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경은 이해하기가 쉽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교활한 협작꾼 패거리다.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 순간 즉시 그에 따라 행동할 의무를 갖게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척한다. 신약 성경에서 아무 말씀이나 꺼내라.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행동하겠다고 서약하는 것만 빼고 다른 모든 것을 잊어라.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쳐 교활한 협작꾼 패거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렇게 이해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순종하려니까 너무 힘이 드니까 온갖 핑계를 들어대는 거지. 우리 보아스가 룻을 하나님이 축복하기를 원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축복하라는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재력과 능력과 이걸 가지고 선을 행하는 데 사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인들을 통해서, 그리고 또 자기의 인생을 걸고 룻의 인생을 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보아스가 주는 가장 큰 중요한 도전이자 은혜는 뭐냐면, 우리에겐 작지만 내가 저걸 할 수 있는 형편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행을 하려는 마음과 결단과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얘기했죠. 주면 후이 흘러 넘치도록 도로 받을 것이라고 얘기했고, 주는 자가 받는 자에게 더 복이 됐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복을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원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물어볼게요. 여러분 축복을 많이 받기 원하시지 않나요? 나는 우리 교회가 축복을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영육간에 많은 복을 받기 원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축복을 심어야 됩니다. 많이 거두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후이 드리고 섬기십시오.
보아스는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물자가 되기 위해서 룻과 결혼하여 그녀의 인생을 책임까지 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족보를 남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데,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정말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도 과감하게 심는 인생을 사셔야 돼요. 우리 유기성 목사님의 그런 영성의 길을 썼는데 참 마음에 왔습니다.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지 마라. 여러분, 진실하게 여러분의 양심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내가 얼마만큼 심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반드시 내 후대에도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 적게 심고 많이 거둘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많이 심고 많이 거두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많이 심으시면 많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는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천국은 바다가 넘친 보화라고 했는데 자기의 전 인생을 들어서 사는 보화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보화 되신 예수님을 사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게 마태복음이 아니라 마가복음인데 제가 잘못 썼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오늘 뭐라고 합니까? 나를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드린 자는 백배를 받게 될 거라고 주님이 그렇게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아무리 성경의 말씀에 있으면 뭐예요? 내가 체험하는 주인공이 되어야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낌없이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거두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두 번째로 읽어볼까요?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행은 반드시 보답을 받습니다. 오늘 룻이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나왔던 그 들판에서 만났던 것은 바로 축복의 사람 보아스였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선대하고 또 룻의 기업 물자가 되어서 룻과 함께 결혼해서 룻의 인생에 엘리멜렉 가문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주는데요. 오늘 아무 소망이 없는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그 시어머니의 고을까지 와서 섬겼던 룻의 선행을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이렇게 아름답게 갚아주고 있습니다. 축복의 사람을 만나게 하심으로 이렇게 갚아주시는데요. 여러분, 룻이 정말 시어머니를 그 소망 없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섬기는 선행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좋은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선행에 대해서 반드시 보답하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선행에 대해서 보답하시는 분입니다. 아무리 은밀하게 작은 일을 행하지라도 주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최선의 방법 속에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19장 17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우리 사도행전이 아니라 이것도 오늘 잘못했네. 마태복음 6장 4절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입니다. 선을 심으면 선이 나게 하시고 악을 심으면 악이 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저는 정말 선행을 하고 선을 심고 하나님 나라에 드림으로써 정말 선을 거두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참 요즘은 너무 세태가 냉랭하고 이기적이 되어서 사람들이 사실 내가 보니까 축복을 심지 않아요. 오직 자기만을 위한 삶으로 오그라들고 있는데 많이 심어서 여러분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보시고 갚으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하고요. 우리가 5월을 맞아서 참 어려운 분들 많이 있을 건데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어려운 손길 사람들에게 우리의 자그마한 아름다운 사랑의 손길을 뻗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의 삶을 갚아주는 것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함께 찬양하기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룻의 선행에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만나는 그 축복으로 갚아주고 계시고 또 보아스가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선행함으로써 예수님의 족보의 이름을 남기는 참 믿음의 축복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선을 심고 심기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거두게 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주를 찬양하고 한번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